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뭐 한의사로서 최고 애로이기도 하고 과제이기도 한 뭐 서양의학의 과학성과 동양의학의 깊은 통찰력이 만나려면 어떻게 해야 될지 이 얘기를 좀 해보면 어떨까 싶어요. 그것도 그냥 단순히 이론적인 얘기뿐만 아니라 우리가 실제로 임상에서 검증된 것, 그리고 또 그것을 논문으로 세포생물학적인 실험이나 이걸 통해서 표현된 것까지 얘기를 해보면서 이 주제를 좀 논의해보면 어떨까 싶습니다. 한방 처방으로서 간암과 관련한 치료에 과연 유효성과 안전성이 있는지 뭐 저희가 임상으로는 검증을 해왔고 한의학의 원래 시스템이 그러하긴 한데 이걸 세포생물학적인 수단을 사용해서 한 논문이 있습니다. 이 논문에 대한 설명을 공동 저자로 저희가 이제 참여를 했었는데 우리 정현정 원장님이 좀 소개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재형 원장님께서는 워낙에 사실 개인사도 있고 하셔가지고 간암, 담도암 이쪽에 관심이 워낙 많으셨어요. 그래서 이 특히 간은 우리가 아시다시피 해독을 하는 곳이다 보니까 이 독소 같은 거를 제거한다던가 이런 것들이 사실 한의학적으로 굉장히 그 효과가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간독성이니 뭐니 이런 또 오해도 많이 받다 보니까 또 그런 데에 대한 또 어떤 그 개인적인 감정도 <laughs> 있으시고 하셔서 굉장히 열심히 연구를 하셨어요. 그래서 다른 것보다도 제일 먼저 이렇게 간암을 한, 한약으로서의 항암제 이거를 개발하시는데 노력을 굉장히 오래 하셨고, 저희가 이제 그거를 한 이 년 전부터 임상이라고 해야 될까요?
맞아요.
환자분들에게 이제 시험적으로 드릴 수 있게 어, 환경이 되어서 이렇게 동의서 받아가면서 이렇게 제공을 하고 관찰을 했는데 결과가 너무 좋았어요. 아까 전에 뭐 사백여 명이라고 아까 저희 시작하기 전에 얘기를 했었는데 뭐 부작용이 있다? 이런 분은 정말 없었어요. 그 단독의 부작용이 아니라 다른 것들로 인한 뭐 좀, 어, 복합적인 그런 것들은 제가 기억하기로는 세 케이스 정도 있긴 했지만 그 외에는 대부분 엄청 좋아지시거나 많이 좋아지신다 뭐 이런 얘기는 아니어도 어머 좀 편안해진 것 같아요. 어, 먹기 좋아요. 이렇게 마음이 뭐 좀 잠잠해졌어요. 이런 표현들을 많이 해주시고, 실제로 이제 항암과 같이 병행하였을 때 항암의 결과가 아주 좋았던 케이스들이 많아서 저희가 이제 자신 있게 이거를 실험을 해보자.
그래서 실험을 해본 결과, 결과가 당연히 좋죠. 왜냐하면 임상적으로 이미 증명이 돼 있기 때문에 세포 실험은 더 쉽거든요. 세포 실험에서는 성공적인데 이게 임상을 했더니 동물 실험에서 사람 실험에서는 다 실패해요. 근데 우리는 거꾸로잖아요. 사람한테는 이미 성공을 했어. 세포 실험은 너무나 떼놓은 당상이에요. 근데 당연히 이제 좋기는 하지만 이거를 이렇게 좀 서양 과학적으로 풀어써서 이해하기 좋게 그래서 논문을 쓰게 되었고, 그 논문 결과를 그리고 또 기전 같은 거를 좀 앞으로 저희가 어떤 방향으로 가면 이게 효과가 더 좋을지 연구를 할 수 있고, 임상에서도 어떤 환자들을 딱 봤을 때 아, 이 환자에게는 요 기전에 해당하는 약을 드렸으면 좋겠다, 이렇다, 이런 거를 결정하기 좋기 때문에 앞으로 계속 공부를 한다는 입장에서도 어, 이렇게 논문 스터디도 같이 하고 있습니다.
음, 좋습니다.
저도 그러니까 정 원장님이 말씀하신 대로 지금은 이제 저희가 어쩌면 이알엠 이일공에 대해서 홍보라든지 어떤 설명하는 지금 영상을 찍고 있지만 이제까지는 전혀 원내에서 뭐 그런 홍보나 그런 거는 없었거든요, 사실.
예, 예.
그런데 환우분들께서 처음에는 안, 복용을 안 하시다가도 이제 환우분들끼리 이제 얘기하기를, 아, 이게 효과가 있는 것 같아. 물론 다른 약들과 병행하고 양방약, 뭐 항암치료 같이 하기 때문에 단독요법만은 아니지만 실제로 이제 환우분들이 느끼기에 효과가 좋고 권해서 찾아오시는 경우가 참 많거든요, 실제로. 어, 그런 걸 봤을 때, 어, 실제로도 임상적으로도 의미가 있는 것 같고, 어, 물론 단독요법으로 하면 이게 백 퍼센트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지만, 어, 그렇지는 않아서 이게 백 퍼센트 확실하다 그렇게 말씀드리긴 그렇지만 어떤 케이스에서는 항암도 멈추시고 다른 치료법도 다 평소같이 그냥 하시고 일반적인 치료만 하셨는데 바뀐 거는 이알엠 이일공 복용하신 것밖에 없었거든요.
음, 음,
그런데, 어, 쉬는 동안에 이제 다시 이제 항암 시작하기 위해서 검사하셨을 때 그 수치가 놀랍게 향상되신 경우가 있었어요.
음. 어,
어, 그런 경우가 있어서, 어, 그분도 와셔가지고, 어, 고맙다고 말씀하시고 꾸준히 드-, 드시고 계시고, 어, 지금도 복용하고 계시거든요.
오케이,
그런 케이스가, 어, 의외로 제법 있습니다. 어, 그래서 그러니까는 이제 정원정 원장님 말씀하신 대로 이제까지 세포적인 실험이 없었을 뿐이지, 어, 어떤 증명은 어느 정도 돼 있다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좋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현재 한의사로서 갖는 아, 아쉽지만 한계이기도 하죠. 아, 그거를 음, 한의학 단독 치료만으로 할 수 있는 여건은 아직 아쉽죠.
예.
일단 마음이 불안하죠. 현대의학적 치료가 많이 그래도 원인과 결과 사이에 예측 가능성이 높게 되어 있는 좋은 자료가 있다 보니까 그거를 안 하고 한다는 것이 쉬운 일이 아니어서 또 그거를 선택하는 사람 수가 일, 일반적으로 적습니다. 근데 이게 특이하게 이제 그런 분들이 있다 보니까 한의학 단독 자료는 좀 작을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음, 항암이나 뭐 방사선 치료랑 겸하게 되는데, 그러나 그거 단독으로 했을 때보다 이 두 개를 복합했을 때 효과가 좋다는 것은 여러 가지 자료로 봐도 예, 근거가 있다라고 느껴지네요. 음, 우선 이제 이 저희가 뭐 한 이런 처방이 의미 있다라는 뭐 자랑도 약간 있겠지만, 우선 이걸 통해서 한의학이 서양의학과 만나는 지점이 어떤 논점이 있는지 이 얘기를 한번 해보면 어떨까 싶습니다. 그 논문 자료를 통해서 한번 좀 설명을 해주신다면 어떨까요?
한의학과 서양의학이 자꾸 만난다 그러니까 이제 해리가 셀리를 만났을 때가 생각이 나는데. <laughs> 그리고 우리가 인간이 지금까지 여러 뭐 자연 환경의 변화나 어, 그러면서 뭐 기근, 전쟁, 뭐 아니면은 질병 이런 것들을 다 겪으면서도 지금까지 이렇게 발달이라고 해야 되나? 발전이라고 해야 되나? 해올 수 있었던 아주 큰 이유 중에 하나가 이제 이게 양성생식을 하기 때문이거든요. 남자랑 여자랑 서로 만나면서 이렇게 섞이다 보면은 여러 다양한 이런 어떤 가능성이 열리는 거죠. 그래서 아, 여러 상황이 왔을 때 그 중에 일부는 그 상황에 맞는 아이들이 살아남아서 계속 진화가 되었고 그래서 여기까지 온 거거든요. 그런 의미에서 이제 서양의학 하나만 아니면 한의학 하나만 이렇게 가는 것보다는 사실 만나야 되는 거죠. 그래서 저는 어렸을 때 집에 한의사들이 <laughs> 워낙 많아가지고 한의학을 선택한 것도 있는데 한의대에 들어갔더니 좀 한계가 좀 보이긴 하더라고요. 그 부분이 좀 아쉬워서 이제 서양의학이나 서양과학적인 어떤 마인드를 탑재하고 싶다 이런 생각이 있어서 또 그쪽 공부도 하기는 했었거든요. 그래서 다른, 다른 한의사 선생님들보다는 조금 그래도 이제 눈이 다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나름대로는 하고 있어요. 그래서 자꾸 그래서 저한테 자꾸 설명을 하라 그러시는데 <laughs>
아, 예, 아니, 너무 겸손하게 얘기하시지만, 한의과 대학을 나오신 다음에 일반적이진 않죠. 뭐, 아이오와 주립대학으로 가서 생물학을 전공, 뭐 심리학을 부전공 이렇게 하고 또 실험실에서 이렇게 비커나 피펫을 들고 직접 여러 가지 시-, 실험을 경험하면서 있었다는 것은 아주 훌륭한 자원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용어나 이런 시스템에 어, 익숙하시기 때문에 뭐 발표를 부탁드린 겁니다.
그게 한 십여 년, 이십여 년 전이어가지고 좀 까마득하긴 하지만 이제 제가 능력껏 이제 설명을 해드리자면 이 논문 요, 요건데 이제 우선 anti-cancer잖아요.
예, 음,
항암. 항암 효과가 이알엠 이일공, 우리 저희가 이 이름을 이알엠 이일공이라고 붙였어요. Epigenetic modifier.
예, 예, response modifier.
예. 예, 그러니까 epigenetic이라는 건 후성 유전학이라는 걸 뜻하는데 후성 유전학적 어떤 어, 반응을 조절하는 물질이라는 의미에서 이알엠 이일공이라고 이름 붙였고요. 물론 다른 암에도 다 효과가 있어요. 하지만, 어, 간독성이 없으니까 그거를 좀 더 이렇게 강조하고 싶은 마음에 이제 간세포 먼저 저희가 논문을 이제 준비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효과는 좋은 건 너무 당연한데 그럼 왜 좋은데?를 말, 밝히지 않으면 저희가 좀 힘이 없어요.
음,
<laughs> 그래서 사실은 기전이 여러 가지니까 다 따져볼 수 있었겠지만 그래도 많은 항암제들의 어떤 공통적인, 어, 암세포를 죽이는 어떤 무기 중에 하나인 활성산소와의 관계를 한번 살펴봤는데 그 조절 시그널 그 pathway에서, 어, 그 확인된 바들이 이 논문에 담겨져 있고요.
음,
네, 기본적으로 얘기 드리자면 활성산소를 높이는 효과가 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항암제랑 비교했을 때는 항암제는 정상세포의 독성이 굉장히 세잖아요. 그런데 거기에 비하면은 훨씬 안전하다라고 볼.
네. 그러니까 이 논문이 이제 여러 가지 세부적인 의미도 있지만 그래도 이제 환우분들한테 직접적으로 이제 다가오는 의미는 어, 이제까지 그 한약이 간에 안 좋다는 이제 공격을 하도 많이 받아서 저희들도 이제 처방을 구성할 때 그 논문 검증된 그 뭐 간에 좋은 약제를 쓰고 간에 좋지 않은 약제는 배제를 했지만 이제 환우분들 입장에서는 뭐 대부분은 수용을 하시지만 그렇지 뭐 간암, 특히 이제 간암 쪽이나 간이 좀 안 좋으신 분들은 약간의 좀 꺼려함이 있었었거든요.
음,
근데 이제 요 논문이 나오고 나서 어 요렇게 간에 이상이 없으면서 어 암세포를 좀 공격한다, 이런 논문을 이제 보여드리면 어 확실히 그 수용하시는 게 예전에 비해서 훨씬 더 적극적으로 수용하시고 적극적으로 어 더 잘 복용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효과도 보시고.
예, 효과도 더 좋은 것 같고요.
음,
예, 이게 이 논문, 그러니까 예전에도 논문이 있었잖아요, 저희가.
예,
어, 예전 논문 가지고 이제 설명했을 때 전체적인 그런 어떤 효과였다면 이번에는 간세포에 대해서 더 이제 더 집중적으로 연구했다고 어, 하면 되는 거, 아니, 생각하면 되는 거니까 음.
음,
이제 그걸 대해서 이제 비교해서 말씀드리면 확실히 수긍을 많이 하시고, 예.
잘 복용하시는 것 같습니다.
어, 그런데 저는 그거보다는 이게 복합천연물이다라는 게 더 큰 의미인 것 같아요.
음.
이게 그 이전에 저희가 이렇게 발표했던 논문들은 실제로는 단독 물질, 음. 물론 이제 천연물이기는 한데 한 가지 물질만 그것만 봤었는데 이거는 아홉 가지나 돼요. 보통은 서양의학에서는 어, 어떻게 실험을 하냐면 어, 버드나무에서 그 salicin이라는 salicylic acid라는 거를 갖다가 추출을 해가지고 아 이게 해열도 하고 진통도 하고 그러네 라는 거를 이 사람들이 나중에 이렇게 알아냈어요. 옛날 사람들이 이제 버드나무를 막 뜯어갖고 먹으니까 효과가 있네. 어, 저게, 저게 뭐가 들어있길래 그러지? 그래서 그 여러 가지 성분들이 들어있을 거 아니에요. 그 중에, 아, 이 중에 뭐 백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salicylic acid가 그 특히 그 효과가 있네 라고 해가지고, 근데 그거는 약으로 안 돼요. 서양의학 쪽에서는 이거는 salicylic acid 하나 추출한다고 약이 되는 게 아니라 얘를 다시 실험실에서 화학적으로 합성을 해서 이거를 갖다가 다시 뭐 알코올을 넣어가지고 이렇게 변형시키고 그 다음에 뭐를 했더니 뭐랑 뭐랑 합쳤더니 실험실에서 딱 탄생을 해야 출시를 하거든요. 우리는 이제 그런 접근법이 아니기 때문에 서양의학적으로는 그리고 저거 믿을 수 있는 거야? 라고 이제 오해를 받기, 받기는 하는데요. 다르다라기보다는 더 좋게 봐주셔야 돼요. 사실은 이게 더 어려운 걸 저희가 해낸 거예요. <laughs> 그래서 그런 의미가 저는 좀 더 큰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듭니다.
그러니까 이런 얘기지 않습니까? 예, A하고 B가 합쳐지면 A의 특성 다하고 B 특성 다를 합친 것이에 국한하지 않더라. A와 B라는, B라는 게 만나서 생기는 관계 때문에 생기는 또 수없이 많은 경우수가 생긴다. 이런 거죠. 근데 만약에 A하고 B하고 C하고 D하고 E, 뭐 여기 지금 여덟 가지 우리 했으니까 여덟 가지가 생기면 경우수가 엄청나게 많아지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서양의학이나 서양과학에서 이걸 논문으로 쓰기가 이 상호관계의 그 복잡성을 모두 검증하기는 어려우니 웬만하면 복합 천연물이 이런 에스씨아이 논문 쪽에 등재되기가 참 어려워요. 그래서 이제 저희가 마지막에 한 이알엠 이일공의 경우는 그래서 보조 실험 또 보조 자료 이게 수없이 여러 번 오래 걸렸어요. 그 바로 앞 스텝이 뭐냐면 천연물 하나였어요. 예. 우리 처방의 주요, 음, 약초, 우리는 본초라고 그러죠. 그 하나를 가지고도 하나의 약초 안에 여러 가지 성분이 있으니까 그것도 좀 어려움이 있었지만 그나마 한 개니까. 근데 그 천연물 하나도 어려운데 그게 여덟 개 이상 모이니까 이제 더 어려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원인과 결과 사이에 굉장히 의미 있는 결과물이 나와서 등재가 이제 결정이 된 거라는 것이 저희로서는 좀 반갑고, 음, 뭐랄까 자부심이 생기는 부분입니다. 이제 어쨌든 전체는 부분의 합보다 훨씬 크다는 건데, 어, 이게 양면성이 있습니다. 전체라고 하는 것이 그게 선명성이 조금 떨어지는 점이 있죠. 그것 때문에. 그러나 아, 우리 인간을 복잡계 시스템이라고 그러죠. 수많은 변수가 중첩적으로 네트워킹된 시스템이어서 하나하나를 선형적으로 리니어하게 규정된 구조가 아니라는 게 이미 밝혀졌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는, 그런 경우에는 오히려 이렇게 그 복잡계 시스템하고 비슷한 천연물의 시스템이 다중표적에 적합하다라고 하는 논문도 이제 나오고 있죠. 그런 원리를 보면 어, 우리가 기존에 가졌던 관점을 조금 전환할 필요가 있고요. 또 이렇게 아까 말한 한 가지 성분을 화학적으로 만들어낼 때 비로소 전문의약품으로 하는 이유는 선명성을 표현하는 장점과 또 하나는 음, 자본주의 사회에서 불가피함도 있는 거죠. 음, 화학적으로 생산해낼 수 있는 싱글 컴파운드일 때 특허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항암제 같은 거 하나 연구하려면 뭐 오 년, 십 년, 십오 년 걸리고 돈도 천억, 일조 이렇게 드는데, 그렇게 돈을 들여서 어, 특허를 낼 수 있어야 그 들인 돈만큼을 회수할 수 있고 또 좀 더 이익이 남아야 또 재생산도 또 재투자도 할 수 있으니까 어쩔 수 없는 특징이 있습니다. 근데 천연물은 결코 특허가 안 되니까 천연물에 대해서 그렇게 막 천억, 일조를 들여서 하기가 어렵다는 아, 구조적 한계도 있다. 뭐 이거 점도 같이 고려돼야 된다고 봅니다.
그러네요. 그래서 이번 논문은 이거 그러면은 항암제라는 건데 항암제처럼 몸이 힘들어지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실 분이 있을 수 있어요. 항암제 맞으시는 분들 중에 그래서 계속 피검사 하시는 거예요. 간독성 보일까 봐. 그런데 이건 논문을 쓰면서 저희가 확인했던 것은 다행히도 정상세포에는 큰 영향, 큰 독성을 보이지 않고 암세포에 특이적으로 더 강한 독성을 보여줬다라는 거를 이제 그래프를 보면 알 수 있어요. 이알엠 이일공을 이제 영, 오, 십, 십오, 이십 이렇게 이렇게 dose를 다양하게 했죠.
음, 용량을. 예.
예, 용량을 이렇게 다양하게 했을 때 암세포가 얼만큼 살아남나, 이 헥 지투라는 거는 간암세포주이고 큐에스지 칠칠영일 이거는 정상세포, 정상 간세포주거든요.
그 암세포에 이 이알엠 이일공을 용량을 변화해가면서 주입을 했을 때는 이렇게 훅 떨어지죠. 그런데 오, 십, 십오, 이십에 따라서 정상세포에서는 서서히 떨어져요. 그러니까 안 떨어지는 거는 아닌데 아주 센 용량을 떠-, 썼을 때 요 정도 떨어지는 정도로 보였고, 이제 암세포에서는 낮은 용량에서부터 좀 훅훅 떨어지는, 그래서 많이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이제 이때 사용하고 있는 도구가 논문 제목에도 그러하지만, 어, 결국 암세포가 위축되거나 사멸됐다는 것은 세포가 뭐 건강한 세포를 비롯해서 암도 세포니까 암세포가 사멸됐다는 것은 뭔가가 그 세포에 독성이 주어져서 얘가 죽었을 것이다 라는 거죠. 그래서 그 독성 중에 이제 대표적인 것 중에 하나가 활성산소이죠. 활성산소 하면 대표적으로 우리 몸에 해롭고 지치게 하고 피곤하게 하고, 음, 건강한 유전자를 손상시키고 그래서 오히려 암의 원인이라고 알려져 있는 것이죠. 근데 지금 여기서는 또 암세포, 뭐 사실은 암세포뿐만 아니라 외부에서 들어온 바이러스나 세균을 죽일 때에도 그 세포의 세포막을 뚫고 구멍을 뚫고 안에다가 그 공격성 물질, 독성 물질을 확 내뿜어서 죽이는데 그 독성 물질의 대표적인 거가 활성산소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서 죽이나, 혹시, 아, 활성산소의 농도가 암세포에서 높아져서 그것 때문에 죽나라고 하는 걸 검증해 보니까 확실히 그런 점이 있더라라는 겁니다.
이 그래프에서 보면은 이게 세포 핵 안에 활성산소가 많으면 더 진하게 보이게 되는데, 지금 이게 숫자들이 영, 십오, 영, 십, 십오, 이십 이렇게 이알엠 이일공의 농도가 높아질수록 진해지잖아요. 이게 활성산소의 농도가 더 짙어졌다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이 알오에스가 활성산소라는 뜻이거든요.
음.
그래서 막 많이 높아졌죠. 영, 이게 이제 일이라는 게 이알엠 이일공의 컨트롤일 때, 어, 이게 기본값이라고 봤을 때 십 퍼센트만 해도 두 배, 그다음에 이십 퍼센트 했을 때는 삼 점 오 배 정도 이렇게 보이고, 그다음에 밑에 것도 이제 요거는 밑에 것도 보면은 이거는 훨씬 더 차이가 <laughs> 많이 나네요.
음.
이십 퍼센트일 때는 거의 뭐 여덟 배나 될 정도로 차이가 많이 나는 걸 봐서 활성산소가 뭔가 연관이 있는 거는 맞는 것 같던데 인과관계가 아니라 그냥 상관관계일 수도 있지 않나?
음.
라고 아직까지는 이제 보는 거죠. 그래서 이게 인과관계가 맞다라는 게 규명이 되어야 이제 질이 높은 저널에 올라갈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인과관계를 증명하기 위해서 그 다음에 이제 또 계속 다른 실험을 추가 추가 하셨다라는 그런 건 것 같아요.
그렇죠. 좋습니다. 그래요. 맞아요. 이제 이게 활성산소 때문에 그런 건지 인 것 같은데 그 반대 검증까지 해보면 확실해지는 거죠. 그래서 확실하게 그 얘기를 좀 더 진행해 주시면.
아, 그거는 밥을 먹었더니 건강한데 너는 밥을 많이 먹는, 먹어서 건강한 게 아니라 뭐 밥을 먹고 나면은 부대끼니까 운동을 많이 해서 그래서 건강해서 그런 거 아니야? 뭐 이런 식으로 그거를 확인하기 위해서 이제 활성산소의 적이 무엇이냐라고 하면 이제 항산화제가 되거든요.
그렇죠. 음.
그래서 항산화제 논문 실험할 때 가장 많이 쓰는 게 이 엔에이씨라는 건데 음. 이거를 투입을 하는 거예요. 그렇게 했을 때 이게 리버스라고 하죠. 이게 복구가 되는 거예요. 이알엠 이일공을 투여했을 때 어떤 효과가 다시 없어지면 아 그러면은 이게 항산화제가 하는 역할인 활성산소를 죽이는 역할 때문이다. 그러니까 활성산소가 원인이었던 게 맞다. 이렇게 증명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그래프 모양을 보면은 일이었던 게 밑으로 내려갔다가 다시 일로 회복하고 일이었던 게 올라갔다가 다시 회복하고 이런 것들을 볼 수 있어요.
음.
물론 이 올라가는 것도 있고 내려가는 것도 있는데 이거는 이제 apoptosis라고 하는 세포 자멸사를 어떤 거는 도와주는 유전자, 어떤 거는 막아주는 유전자, 이거를 다양하게 봤기 때문에 중요한 것은 이제 일로 다시 회복되었다라는 것들이고요.
음.
그래서 그것들을 보기는 했는데 이 좀 저희가 한번 짚고 넘어가야 될 게
음. 음. 예, 예, 예. 여기서 아까 결국 세포를 죽이기 위해서는 세포가 그냥 죽겠습니까? 어떤 독성이 있거나 뭔가를 이렇게 어긋내거나 이렇게 했으니까 죽었겠죠. 그 중에 이제 아까 그 굉장히 유용하고 강력한 무기가 활성산소인데, 아, 그렇다면 세포 차원에서는 활성산소의 영향인가를 보기 위해서 활성산소의 기능을 왕성하고 강력한 공격성을 갖고 독성을 갖는 거를 중화해내는 게 항산화제고, 항산화제를 썼더니 그 독성이 줄면서 어, 세포를 막 죽이는 확률이 줄어들더라. 이, 이거잖아요. 여기서 단순하게 생각하면 그럼 항산화제는 먹으면 안 되겠네, 항암 치료를 할 때는, 이라고 단순한 결론으로 이룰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건 매우 위험한 결론이고 매우 일차적 추론 방식이다. 이렇게 이제 보는 거가 우리가 얘기하고 싶은 대목입니다.